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기도하면 어, 오늘 말씀이 기도에 대한 말씀인데 기도하면 떠오르는 유머가 있습니다. 어, 새해, 새로운 해가 되어서 이제 한 어떤 사람이 두 손을 모으고 간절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새해에는 뚱뚱한 지갑과 날씬한 몸매를 주세요. 작년에도 이렇게 기도드렸었는데 주님께서 반대로 주셨어요. 올해는 뒤바뀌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네, 우리 성도님들도 혹시 반대로 응답받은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웃으시는 거 보니까. 네, 아마 이 음, 유머 속의 주인공은 아마도 어, 오늘 말씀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응답받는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또 새로운 해가 돼서 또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무릎 꿇을 수 있는 사람이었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설명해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에 대한 분명한 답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우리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허공에 대고 기도하는 것이고 또는 악한, 불의한 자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선하시고 또한 믿을 만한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에서, 오늘 말씀에서 비유로 또 말씀해 주시는데 두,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절 말씀 보면 어떤 도시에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도 어, 막 무시하고 깔보는 사람이죠. 더군다나 하나님도 무시하는 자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사람들도 무시하고 그렇게 막대하는 그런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인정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한다 라고 인정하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등장인물은 한 과부입니다. 과부는 뭐 오늘날도 그렇지만 그 당시는 더욱더 소외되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의 대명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는 성인 남자만 사람 취급을 받았거든요. 사회생활, 그런 성인 남자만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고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부는 남편이 없으니 그 당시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경제생활도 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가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과부입니다. 고아 역시 그렇죠. 성인 아빠가, 아빠 엄마가 없는 고아는 아빠 엄마마저 없고 또 아빠도 없으니 현실적으로 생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것이 고아였습니다. 그런 한 과부, 아주 힘든 상황에 있는 과부가 거기에다가 한 원수로부터 원한을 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삼 절 말씀을 보면 그 과부는 재판장을 찾아가서 매일같이 찾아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라고 간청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과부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재판장 찾아가서 자기의 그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것밖에 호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뭐 돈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찾아가서 뭐 힘으로 어떻게 그 원수를 이길, 뭐 자기가 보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불의한 재판장은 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 재판장 자신을 위해서 바로 그 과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그 과부가 불쌍해서 그런 어떤 연민의 마음에서 또는 사랑의 마음에서 그래서 그런 마음이 생겨서 그 과부의 소원을 들어준 게 아니라 단지 아 귀찮은데 이거 과부 어떻게 더 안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하지? 이런 마음으로 아, 내 이 매일 찾아오니까 이거 귀찮아서 그냥 빨리 들어줘야겠다. 이렇게 결심한 게 바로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비유로, 비유를 말씀하실 때 바로 점층적 논증법을 통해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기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A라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통해서 B라는 작은 것도 이런데 하물며 더 크고 좋은 것은 어떻겠느냐. 작은 A를 통해서 큰 B를 효과적으로 강조해서 표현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사랑과 긍휼이 없는 그런 불의한 그 재판장도 자기가 귀찮음을 면하려고 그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사랑이 한이 없으시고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은 택하신 그의 백성을 위해서 얼마나 오래 참으시겠느냐. 당연히 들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우리는 허공에 대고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또한 악한 악마에게 불의한 재판장같이 그러는 불의한 자에게 기도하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사랑의 한이 없으시고 선하신, 믿을 만한 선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 얼마든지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깨어 기도해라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칠 절 말씀이 그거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원한이 있다면 그걸 풀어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야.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생각할 때 가끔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과부에 초점을 두고 기도를 생각합니다. 과부에 초점을 두면 어떻게 됩니까? 어, 과부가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찾아 끈질기게 재판장을 찾아가서 간청했더니 응답받았네? 그래, 그러니까 우리도 기도할 때 매일매일 끈질기게 아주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응답받는 거야 라고 그 과부의 행동에 초점을 두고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이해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혀 엉뚱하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는 사실 많이 이런 가르침을, 기도에 대해서 이런 가르침을 가르치곤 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샤머니즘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옛날부터 예수님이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 떠놓고 지극정성을 드리기도 하고 뭐 그렇게 많은 정성을 들이면서 종교성이 강한 나라였습니다. 민족이었습니다. 그 민족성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그게 이제 아마 피로 흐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목사님들도 선배 목사님들도 그렇게 가르쳤죠. 우리가 기도 응답 받으려면 어? 새벽 기도에 빠지지 말고 기도해 보십시오. 뭐 사십 일 작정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뭐 일천 번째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어떤 정성이라는 요소, 정성을 들여봐. 어, 지성이면 감천이다. 정성 들여봐 하늘도 감동해. 이런 원리로 기도를 가르치고 우리의 영성을 끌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논리로 어, 기도에 대해서 뭐 옛날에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지만 우리 권사님들 뭐라고 합니까? 나는 하루에 여섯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 나는 사십 일 금식 기도도 한 사람이야. 나는 한 달에 한 번씩은 기도원 가서 기도하는 사람이야. 하면서 마치 열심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는 것, 자기가 열심을 내서 자기가 정성을 들여서 기도하는 것이 마치 자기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자기가 영성이 좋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이 자기의 계급장이 되고 교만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가끔씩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어, 다른 교회 성도들 그 신앙생활 아주 연수가 오래된 권사님들이나 또는 뭐 그런 목사님들 분에서 그런 이야기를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정성을 다하면 응답받는다. 이거는 하나님을 도깨비 방망이로만 보는 것입니다. 내가 간절하게 원하면, 내가 정성을 들이면 나는 응답받게 돼 있어요. 그 원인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나에게 있는 거죠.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나는 기도 응답을 잘 받는 복받은 사람이 됐어. 너 기도 몇 시간이나 해? 이러면서 기도 시간을 많이 해야 뭔가 영성이 좋은 것처럼 했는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예수님 말해줍니다. 우리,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선하신 분이고 믿을 만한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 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네가 열심을 내서 정성을 들여서가 아니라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언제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는 거야. 우리의 기도를 그렇게 기뻐 받으시는 분이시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가 선하시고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 그래서 사도 바울의 예를 잠시 들어볼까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를 종교 행위로 여기고 나의 정성을 들이고 내가 뭔가 구하는 것을 응답받는 것으로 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 기도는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뜻과 생각에, 하나님의 마음과 내 생각이 일치되는 것, 조정되는 것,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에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기도해서 얻는 결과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그 뜻, 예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의 결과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스스로도 자시, 자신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몇 번 기도했다고 말합니까? 내가 세 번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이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 기도했는데 그 이상 그러면 왜 바울은 더 이상 안 합니까? 나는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삼십 년 동안이나 기도했어. 나는 어, 몇 시간이나 기도, 뭐 기도했어. 이렇게 말하지 않죠. 수백 번 기도했어 라고 말하지 않고 세 번, 사도 바울이 세 번 기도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소원이 있었지만 자신의 몸에 육체의 가시가 제거되는 것이 소원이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응답받지 않는 것을 보고 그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시를 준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내가 이런 연약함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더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육체의 가시도 그 질병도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자기의 생각과 마음을 조정한 것이죠. 그러니 더 이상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계속해서 날마다 수십 번 기도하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꾸려는 것이고 어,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마치 떼쓰는 것과 같죠. 해달라고. 물론 우리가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초신자들, 처음 예수님 믿기 시작한 사람들은 사실 기도하면 더 잘 응답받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초신자들에게 기도 응답을 통해서 위로도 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이 대부분 다 연수가 오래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내 뜻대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소원을 위해서 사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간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내 마음과 생각이 바뀌기를, 그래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이 나에게 있기를 간구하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또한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는 것은 두 번째로 바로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본문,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는 기도하는 이유 두 번째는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마지막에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어, 예수님은 기도 얘기를 하시다가 갑자기 믿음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즉 말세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믿음이 있는 자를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은 찾아보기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탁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믿음을 잃지 말고 늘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너의 믿음을 지켜라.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을 놓지 않는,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늘 기억하고 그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셨던 당부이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쉬지 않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 포스트모더니즘과 인본주의로 사람들이 생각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각자 자신들이 믿고 싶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국교회는 기, 기도하는 이유를 자신의 영성을 자랑하고 자신의 정성과 노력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왜곡된 신앙으로 그렇게 우리가 기도 생활이 그렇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 하나님의 뜻이나 믿음보다도 더 앞서기도 합니다. 이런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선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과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기를 쉬지 않기를. 우리의 기도 대상 하나님은 선하신 분으로 여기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그 믿음을 지켜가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작동교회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늘 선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대하는 삶, 기도하는 삶, 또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 오실 그날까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무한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늘 아버지의 뜻에 맞춰갈 수 있는 그 감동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한 깨닫는 그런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